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사실 유리짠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타고 한국에 살 예정이었어요. 근데 신청해보니까 떨어졌거든요. 이번 주부터 한국에 오는 예정이었으니까 제가 그냥 일단 한국에 와라고 해서 오늘 도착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왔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열심히 준비를 했었는데 얼마나 슬플까. 근데 유리짱은 항상 밝아요. 그래서 조금 힘이 주려고 왔습니다. 여기서 유리짱 기다릴게요. 유리짱! ようこそ! 잘했어.
めっちゃ長かった。
めっちゃ待ったね。人多かった？
めっちゃ長かった。人多かった。
ようこそ。やばい、ゆりちゃん。
<laughs> ね、面白い。
<laughs> 그린났다.
맞아. 큰일이나.
그럴 리가 없어.
없는데. 맞아, 맞아.
갔다 있다.
ありがとう。
5時半だから。ゆりちゃんに왔어. 한국에.
한국에 살려고 했는데.
야호. 맞아.
<laughs> 큰일이나.
워홀 비자가 떨어졌어.
맞아요. 떨어지는 거.
처음 봤는데?
나도.
왜 이러지? 진짜.
당연히 받을 수 있는 줄 알았거든.
그치?
<laughs>
유리짱이 26살이지?
맞아, 맞아.
한 살 오버.
응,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작년엔 괜찮았는데.
같은 나이였잖아.
맞아. 그래서 다 알려주고 열심히 일정 준비하고.
맞아. 맞아. 한 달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 고생했어.
<laughs> 전화하고 있었을 때 봤잖아, 그거.
응. 맞아.
그러면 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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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호는 뭐지? 허가가 아니야? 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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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왜 이렇게 오래 버는 사람이 떨어질 수가 없어.
<laughs>
그치?
그니까. 아, 진짜 큰일이 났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laughs> ちょっと古い。 어쩔 수 없어. 하하하. 이유가 신청하는 사람이 많아서 몰라.
많아서 그런가? 근데 요즘 진짜 많대.
맞아, 맞아. 그리고 8월에 제일 많대요.
그런 시기도 있겠다.
응, 예, 응, 응. 그 학생들이도 신청할 수 있잖아.
그래서 25살 이상은 살라는 건가?
바이바이.
<laughs> 너무해.
<laughs> 라고. 아마도?
이유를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응.
그래서 유리짱도 열심히 쓰고 신청했는데.
마키짱한테도 확인해주고.
맞아. 진짜 잘 썼거든요?
뿌뿌뿌.
어쩔 수 없어. 이제는 다른 방법으로 비자를 찾아보자.
맞아. 찾아보자. 찾아보자.
그러면 서울에 넘어가자.
예이.
짠! 야바이, 진짜 맛있겠다. 족발. 야! 야! 初めての 족발. 예이! 네, 뜬데.
넣고.
口の中でとろける。ゆりちゃんが우리 집에 왔습니다.
お世話になります。居候っています。
<laughs> 이거 시켰어.
<laughs> うわ
이거 근데 진짜 한국은 배달 잘 되니까 너무 편해.
ー。うん。
이런 거 슈퍼에서 사면 힘들잖아, 가져오기.
음.
야!
와!
ねこうやって来んの雑じゃない？
うわー、すごい。
なんか面白くない？韓国って感じ。
うん。
한국이다 완전 이거.
한국 スタイル。
이렇게 펌프 안에 물티슈
え、ちょっと待って。なんだっけ。
이렇게 오는 거 완전 한국 스타일. 소지요.
오.
나는 한국에 와서 청소력이 높아졌어, 유리짱.
응. 오, 진짜?
<laughs> 카지도 할 수 있게 됐고.
오, 本当かな。
유리짱 뭐 가져왔어? 스우트케이스.
보여줄까요?
근데 가벼웠는데?
가벼.
일단 보자. 유리짱のスーツケース紹介。
はい。
들고 안에 왔어.
근데 やばい。
오! なんかすごい분위기 났는데, 유리짱.
待って待って。本当に
근데 유리짱이랑 여행 갈 때 진짜 항상 깔끔하게 정리하거든요.
엄청. 응.
근데 이거 보면은 진짜 비행기 안에서 흔들려서 그런가 봐.
그랬어. 맞아 맞아. 응. 그치.
かわいい.
かわいいでしょ。 이거 오락실?
토무 젤리?
오락日本コンタクト。
아, 콘택트! 귀여워.
아, 이거 한국에서 샀어.
어, 진짜?
다이소, 한국 다이소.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그치.
예?
うん、ないよ。
ないの？
うん。すごくない？
めっちゃ少ない。가볍게 가져와라고 했어.
うん。 그래서 그치.
근데 진짜 가볍게 가져왔네.
これしかない。
일단 온 거니까.
うん。これも持ってきてます。
그게. あ、お揃いだ。
あ、
ゆりちゃんの真似した。
家もめっちゃ探してたよね。
え、それな、不動産探してたよね、ゆりちゃん。
でも、うん。うん。
予定が狂いましたね。
そう、全部。だから本当は、ここに3 日くらいお世話になってる間に家を決めて、来週は外国人登録証を作ったりとか、携帯契約したりとか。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全部ゆりちゃんに완전 J니까 다 계획도 세우고 예상 못했어.
うん。
이렇게 호구가 나오는 거는 진짜 예상이 안 됐어.
うん。ね。など。
소속사를 잡고 E6 비자.
うん。ビザ払える。
근데 우리 똑같네.
うん。 あ、그러게.
우리 비자가 없어.
맞아, 맞아. 마키찬도 워킹 홀리데이 비자가.
이제 끝나요.
응.
일주일 후에. 한국에 살고 싶은데. 그치?
그니까.
워킹 홀리데이 오기 전에 유리찬이랑 똑같이 한 달 반 정도 한국에 여행 비자로 있었거든요.
응. 응, 응.
내가 한국에서 파이트하고 싶어서 지인이 회사를 소개해줘서 한국에서 E6 비자 나오게 해준다고 했어요.
응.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나는 그거를 믿고 한국에 왔어요.
응.
그때 많이 미팅할 예정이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연락이 안 되는 거야.
응.
그 회사랑.
말도 안 돼, 진짜.
그치?
응.
한 달 반 정도 잡았었어. 근데 연락이 안 되니까 그때 틱톡 라이브랑 그 쇼츠?
응. 응, 응, 응.
그거 만들어 보자고 생각해서 혼자 하고 있었잖아.
응, 응.信じられません。믿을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했어. 그때도 유리짠 놀러 와줬고.
이상한데. 응. 좋아했었을 때는 마키찬 열심히 틱톡 라이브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懐かしいね.
懐かしいよね。
그런 시기도 있었어.
응. 연락 안 되는 안 되지.
그치? 안 된다면, 응, 맞아.
응, 안 되라고 말해야지.
내가 한국에 진짜 오니까 놀랬던 거지.
응.
이제 회사는 못 믿겠다 해서 내가 일단 워홀 비자 해야겠다 해서 신청하고 왔어.
응. 다 오고. 응, 응.
유리짠도 일단 워홀 비자로 <laughs> 나랑 똑같이 신청하고 그 1년쯤에 소속사, 맞아.
천천히.
천천히 소속사 좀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응, 맞아, 맞아.
말해서, 맞아.
살면서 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아,
못 살아요, 한국에.
일단 우리 유튜브 열심히 해보자.
응, 열심히 하자.
응, 그러면은 좋은 기회가 올 수도 있으니까.
맞아, 맞아.
응, 응, 응.
그럴 수도 있어.
피자 주세요. 괜찮을 거야. 우리 일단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해보자.
응.
그래.
안녕.
안녕.